아산시 행정이 엿장수 마음대로 행정입니까? 박경귀 시장은 지난 23일 주간 간부회의에서 축제만 있으면 정치 광고물이 난립하고 있다. 바로 다 정비해달라고 직원들에게 업무를 지시했습니다. 박경귀 아산시장은 법 위에 있는 절대 권력가가 아닙니다. 무슨 근거로 아산시 주간 간부에서 본 의원이 게시한 10.29 이태원 추모 현수막을 정비하라고 직권 남용을 하는 것입니까? 현재 박경귀 시장의 행태가 직권남용에서 비롯하여 송남중학교 학부모회가 박경귀 아산시장과 아산시를 상대로 직권남용 손해배상 청구 소송을 하게 되고 재판 중에 이르게 되었음을 박경귀 시장은 인지해야 할 것입니다. 엿장수 행정으로 만들었습니다. 더 이상 용납할 수 없습니다. 본 의원은 모든 조치를 취하겠습니다. 직권남용에 대한 손해배상 청구가 가능한지 검토하여 대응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사회적 참사로 인해 정신적, 육체적 아픔을 지니고 오늘도 힘들어하시는 유가족 여러분에게 끝까지 함께하겠다는 약속을 드리며 38만 아산 시민 여러분도 함께해 주시기를 간곡히 부탁드리며 5분 발언을 마무리하겠습니다.